오늘은 우주는 빅뱅 이전에 결정되었다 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간이 살고 있는 물리적 세상, 바로 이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빅뱅 이후가 아니라 빅뱅 이전입니다. 인간은 빅뱅 이전의 초기 조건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초기 조건들은 약 138억 년 동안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다고 과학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바로 빅뱅 이전에 존재하게 된 초기 조건들이 어떻게 존재하게 된 것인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초기 조건이 존재하고 난 다음에는 우주는 가만히 두어도 작동하고 있습니다. 즉, 빅뱅 이후는 가만히 두어도 저절로 작동한다는 뜻입니다. 바로 빅뱅 이전이 빅뱅 이후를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빅뱅 이전이 중요하겠죠. 이 빅뱅 이전의 초기 조건은 조금 뒤에 자세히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바로 빅뱅 이후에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몰라도 됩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인간이 천문학과 물리학을 아는 것은 우주가 작동하는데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합니다. 우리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해도 상관없이 우주는 작동합니다. 그 모든 것은 빅뱅 이전에 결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적 세상, 바로 우주가 만들어지고 운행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선행 조건이 갖추어지면 그 다음은 가만히 두어도 인간이 아무런 지식이 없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주는 운행되고 진화해 나갑니다. 빅뱅이 일어나고 약 138억 년에 걸쳐 빛과 에너지 물질들이 나타나고 붕괴되고 은하계가 만들어지고 가스구름들이 모여 항성을 이루고 초거대 항성이 종말을 맞이하여 블랙홀이 되고 초신성이 폭발하여 새로운 은하계가 만들어지고 지구도 만들어지고 지구에는 생명체가 나타나고 인간도 나타나고 우주는 팽창을 거듭하여 종국에는 빅립이라는 종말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은 빅뱅 이전 만들어진 우주의 초기값들에 의하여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바로 이 초기값들이 정해진 다음에 다른 어떤 인간의 지식도 능력도 행동도 필요 없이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 세계인 우주는 스스로 작동합니다.
여기서 우리 인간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인간이 존재하던 존재하지 않던, 인간이 우주의 모든 법칙을 이해하던 이해하지 못하던, 어떤 행동을 하던 상관없이 우주는 진화하고 매우 다양한 우주의 현상들을 일으키고 인간 세상보다 매우 다이나믹한 다양한 일들이 우주에서 일어나고 결국은 종말을 향해 달려갈 것입니다. 자, 드디어 빅뱅 이전에 결정된 것은 무엇인지, 그 초기값이 무엇인지 현대 과학이 알아낸 것들을 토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주의 4가지 힘, 또 물리법칙들, 그리고 물질들과 공간. 여기서 공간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물리 법칙들이란 바로 우주의 초기값인데 만유인력의 법칙, 관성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엔트로피, 질량 보존의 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 열역학 법칙, 엔트로피의 법칙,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 등등. 또 우주의 4가지 힘이라 함은 중력, 그리고 전자기력, 약력, 원자핵 내에서 작용하는 힘은 약력과 강력이 있습니다. 자, 이런 4가지 힘들과 또 물질들, 원자, 전자, 양성자, 중성자, 미립자들, 또 소립자들, 그리고 광자, 쿼크, 에너지 등등 이러한 모든 것들, 이것들이 바로 우주의 초기값입니다. 빅뱅 이전에 결정된 이것들이 우주를 만들고 작동하고 종말을 향해 달려가게 한 요소들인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러한 물리량들과 법칙들은 우주 초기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하거나 새로이 생성되거나 소멸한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바로 빅뱅 이전에 결정된 이것들이 우주를 작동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빅뱅 이후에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죠. 가만히 두면 우주는 이런 초기값들로부터 출발하여 지금의 우주 그리고 생명체와 인간까지 만들었죠. 빅뱅 이후에 아무것도 새롭게 할 필요 없이 그대로 두면 일어날 일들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란 말인가요? 이렇게 복잡한 초기값들이 주어지고 그 후로 지금의 우주 그리고 생명체와 인간까지 만들어지도록 미리 설계하고 초기값을 만들려면 초고대 인공지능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상상해 볼까요? 우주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던 세상에 있던 어떤 존재가, 아니면 무엇인가가 컴퓨터 혹은 인공지능을 통해 우주와 또 다른 어떤 세상을 창조하고자 할 때 지금의 빅뱅 이전의 우주의 초기값 같은 걸 설계하고 또 그걸 실제로 만들어서 자, 이제부터 시작하면 138억 년이 지나서 우주와 지구, 태양, 인간 등이 만들어지도록 설계하고 만들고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무엇이 이렇게 정교하고 다양하게 138억 년 후까지 내다보며 설계하고 만들었을까요? 빅뱅 이전에 우주가 스스로 저절로 이런 물리법칙들, 우주의 4가지힘, 물질들과 공간, 이런 것들을 정밀하게 설계하고 만들었을까요? 우주가 저절로 운행되는 건 맞지만 빅뱅 이전 초기값들이 있고 그 후에 저절로입니다. 빅뱅 이전 초기값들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 초기값들 때문에 저절로 우주는 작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저절로 되는 영역은 빅뱅 초기값 결정 이후이고 그 이전은 아닙니다. 이 초기값들이 얼마나 계획적이고 복잡하며 정확하고 신박한지 볼까요? 만약 만유인력이 아니고 만유척력이 있다면 우주는 시작과 동시에 빅립이라는 종말을 맞이했겠죠. 중력이 조금 크거나 지금보다 조금 작았거나 또는 중력이 계속 변동하거나 시간의 지남에 따라 점차 소멸하게 됐어도 우주는 문제가 생겼겠죠. 원자핵이 전자가 없거나 아니면 원자핵 안에 양성자가 없거나 전자나 광자가 물질과 에너지의 유동적인 상태에 있게 설계되지 못했어도 지금의 우주는 없겠죠. 우주의 법칙들이 달라지거나 첨가되거나 삭제되거나 시간에 따라 법칙이 탄생하거나 소멸하거나 변한다 해도 문제가 되겠죠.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고 변함없이 유지되는 법칙들과 에너지와 힘들, 물질들이 초기에 있었는지 저절로 이렇게 우주가 설계되었다고 아직도 믿으십니까? 이러한 설계가 있고 그 후에는 저절로 우주는 그 초기값들에 의해 작동되고 있을 뿐이죠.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빅뱅 이전의 초기값들은 어떻게 존재할까요? 물질이 존재하기 전에 물질이 아닌 그 어떤 존재로부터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분은 하나님입니다. 과학자들은 만유인력을 발견했지만 만유척력을 못 만들어냅니다. 만유인력을 일시 정지시키거나 재작동시키거나 만유인력을 종료시키지도 못합니다. 양자역학을 발견했지만 새로운 역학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역학을 창조할 수도 없습니다. 무엇이 전자는 서로 밀고 전자와 양성자는 서로 당기게 결정하였을까요?
과학자들은 밀었다 당겼다를 반복하는 물질을 창조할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물질도 아니고 영도 아닌 새로운 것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작동하고 종말을 맞이해가는 현실에서 아무런 역할도 못합니다. 그저 지켜만 볼 뿐이죠. 우주는 그저 빅뱅 이전의 초기값들에 의해 스스로 작동하고 있을 뿐입니다. 과학자들은 우주에 존재하는 만유인력이 점점 작아지게 하거나 점점 커지게 할 수도 없습니다. 전자 하나의 전하량을 점점 크게 혹은 작게 할 능력도 없고 공간을 창조하거나 소멸시킬 수도 없습니다. 우주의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도 없습니다. 과학자들이 우주가 작동하는 동안 무엇을 한다고 한들 우주는 그저 빅뱅 이전 초기값에 의해 저절로 작동될 뿐입니다. 거기에 인간이 있거나 없거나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죠. 사실 인간의 영향력이 어떤 작은 변화를 만들어낸다 한들 그 변화도 인간이라는 물질이 정상적 우주 초기값에 의해서 작동되는 현상일 뿐이죠. 감사합니다.